춘천 월드레저 대회의 한 종목인 아이스하키 경기. 실내 경기라 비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아 정상적으로 열렸습니다. 수상 스키를 타며 개인기를 과시합니다. 약해진 태풍에 비만 조금 내리면서 수상 경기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알까기와 포켓볼을 합성한 듯한 경기인 까롬. 국내외 열아홉 개 나라에서 참가한 백이십여 명의 선수들은 호반의 도시 춘천에서 추억에 남는 대회를 치릅니다.
아무래도 오랫동안 앉아서 하는 스포츠다 보니까 집중력하고 계속 이렇게 전략을 짜는 그런 전략을 짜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첫날 열릴 예정이던 딥 워터 솔로잉과 액션 스포츠, 무선 자동차 경주 등은 비로 취소됐습니다. 태풍이 강원도를 지나가면서 춘천 월드레저 대회장에서는 행사 준비가 바빠졌습니다. 행사와 관람객 체험 공간을 위한 텐트 백육십여 동이 다시 설치됐습니다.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 무대인 상설 공연장도 서둘러 설치합니다.
각 경기별로 지금 시설이나 이런 물자들이 지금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완전히 정상적으로 경기나 아니면 모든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태풍을 딛고 대회 준비가 정상화되면서 내일부터 춘천에서는 스릴과 박진감이 넘치는 월드 레저 경기가 펼쳐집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남범수입니다.